자, 고민을 해봤어? 2분. 2분 동안 고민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이제 공부하는 거니까. 고민을 해봤어? <laughs> 얘가 수직이야. 얘가. 하, 이게 왜 수직이지? 그럼 얘기를 해보자. 얘기를. <clears throat> 부채꼴에 그리면 여기 점을 이제 AB가 잡았을 때 여기 점을 C를 잡는다 이 말이거든. 근데 이 각도를 이 각도를 면적을 제일 크게 하려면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이 밑변 곱하기 높이를 제일 길게 갈 때까지 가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이게 지금. 그지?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니까. 그러려면 이거에 어디가 가는 게 제일 좋아? 정가운데 가는 게 제일 넓죠. 얘도 제일 길고 얘도 제일 길고. 그지 않나? 그러니까 얘가 지금 요 각도가 CAH가 최대가 되려면 얘 길이가 길고 얘 길이가 제일 길 때를 찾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수직인데 이 길이도 제일 길고 이 길이도 제일 길고 하는 건 이 절반이란 얘기거든요. 절반. 그지 않나? 그죠? 그 만약에 이쯤에서 이렇게 자르면 각도는 커지겠죠. 하지만 제가 최대는 아닐 거란 얘기지. 근데 또 이렇게 갈 수도 있죠. 이렇게. 그죠? C에서 현 AB에 내린 수선의 발 H니까. 이러면 얘는 길고 얘는 짧아지죠. 그만큼. 그러니까 어느 게 제일 클까는 모른다 이 말이야 지금 이 상황에서. 그래서 어려운 문제인데 모순은 조금 있어요. 모순은 조금 있는 문제니까 조금 모순 있는 문제도 따져보자 이런 얘기죠. 얘가 세타. 얘를 세타로 잡은 거죠. 그럼 이렇게 잡아볼까? 이렇게? 삼각형 ABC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ABC에 대한 얘기. 그지? 그럼 ABC에 대한 얘기를 잡으면 봐봐. 자꾸 저기다 낙서를 하니까 복잡해지잖아. 여길 높이로 하면 밑변 곱하기 이렇게 되면 높이가 되죠. 그죠? 근데 밑변은 변함이 없어. 높이가 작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 면적이 제일 커지려면 높이가 뭐 해야 돼? 제일. 높이가 제일 커야 될 거란 얘기지.
그죠? 그리고 이 각도하고 이게 보여야 돼, 이게. 이게 보이냐고, 이게. 이게 보이니? 이등변이잖아, 이등변. 그러니까 얘네 둘이 더한 각도가 이 각도죠. 왜 세 개가 다 똑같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이 선을 긋는 게 관건이라니까. 그러면 요게 이제 절반이 된다. 그러면 이제 이건 6분의 5파인데 절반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제일 높으려면 얘도 제일 길고 얘도 제일 길어야 되니까 이게 얼마일 때야 된다는 얘기야. 6분의 5파일 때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C를 표현할 수 있어요. AC. sin 6분의 5파이분의 AB가 얼마죠? 얘가 마주보고 사인 법칙 1이잖아. 1. 또 사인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더해가지고 이제 얼마가 되는 거야? 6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쪽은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죠. 변에 AC. 얘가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다 이 말이잖아. 얘를 세타로 잡았으니까. 그래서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잡는다 이런 얘기죠 지금. 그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사인 6분의 5파이는 얼마죠? 2분의 1이니까 2잖아. 그럼 AC는 2 사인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돼요. 그럼 이제 AH는 뭐라고 쓸 수 있어? AC 코사인 세타. 그죠? 또 CH는 AC 사인 세타죠. 그러니까 얘를 제곱한 다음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쓰다 이 말이지. 그래서 면적이 뭘로 표현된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로 표현된다. 이런 얘기인데 이 부분에서 조금 모순이 있어요. 이 문제가. 다 풀고 나서 또 얘기를 해줄게요. 그럼 2죠? 정리하면 얼마야? 2잖아. 2 사인 6분의 파이 빼기 세타의 제곱이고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니까 이걸 싹 지우고 그냥 뭐 하자? 사인 2세타 할까? 그럼 되잖아. 그럼 미분하기가 편하죠. 그래서 f 다시 세타라고 하고 f 세타라고 하면 2의 사인 6분의 파이 빼기 세타 전개를 해볼까?
아니, 그냥 한번 전개를 해볼까? 뭐 그냥 나올 수도 있을래나? 사인 2세타, 그지? 응? 사인 60, 사인 30도 얼마? 2분의 1 코사인 세타 빼기 2분의 루트 3 사인 세타의 제곱이잖아. 그죠? 아이씨, 복잡하네. 복잡한데? 그지? 아이, 복잡해, 복잡해. 미분해야 되겠다, 미분. 그죠? 미분이 좋겠다. 복잡해. F- 세타는 2의 사인 6분의 파이 빼기 세타고 코사인 6분의 파이 세타고 이거 안에 미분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1인가? 세타에 대한 미분이니까 마이너스 1 그리고 사인 2세타. 그 다음에 사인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제곱 놔두고 2의 코사인 뭐가 된다? 2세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2의 사인 6분의 파이로 묶어? 계산도 장난 아니네. 6분의 파이 세타로 묶어버리면 이쪽은 뭐가 남냐? 얘가 남나? 이쪽은 얘하고 얘가 남죠? 얘하고 얘만 남고 얘만 남고 얘만 남고 코사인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사인 2세타고 플러스 사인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코사인 2세타고 이렇게 남네. 그래서 는 0 때리자 이런 얘기죠 지금. 그죠? 아따 복잡하다. 그지? 그러면 이제 사인 F 다시 세타가 0일 때가 사인 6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뭐일 때? 0일 때 하나 있고, 그 다음 이쪽이죠, 이쪽?
사인 2세타 코사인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죠? 근데 빼기가 있지, 빼기가. 여기 빼기가 있죠. 왜냐하면 2 사인 6분의 파이를 뺐으니까 얘가 그대로 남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있잖아, 마이너스가. 그러면 여기다 뭘 붙여야 돼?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사인 6분의 파이 코사인 2세타죠? 그죠? 그럼 사코 코사로 보면 되겠네. 얘를 앞으로 보고 얘를 뒤로 보겠네. 그지? 사코 코사. 그럼 사인 6분의 파이 빼기 세타에 마이너스 2세타는 0 이렇게 되네. 그죠? 그래서 6분의 파이 마이너스 3세타가 뭐일 때? 0일 때 얼마? 18분의 파이죠. 이건 6분의 파이겠지. 6분의 파이는 안 되지. 얘가 어떻게 6분의 파이야. 그죠? 그래서 각도가 제일 클 때니까. 세타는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제? A분의 파이가 된다. 그래서 A가 18이 되는데, 문제를 조금 잘못 냈다라는 느낌이 드는 건, 그러니까 모순이 있는 문제들 같은 경우에 얘기하는 거예요. 문제는 나쁘지는 않은데 조금 웃기는 문제다 이 말이지. 얘가 6분의 5파이라고 했을 때 이게 6분의 5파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다시 잘 그려서 해볼게요. 모순은 지적을 해야죠. 문제를 만드는 애들이 다 정확하지가 않거든. 때로는 이런 실수를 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자, 얘를 만약에 6분의 5파이라고 한다면 얘가 지금 이게 6분의 5파이라고 했단 말이지. 맞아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더해가지고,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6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왜냐하면 이거 더하기 얘가 어떻게 해야 돼? 셋이 더해가지고 180 돼야 될 거 아니야. 얘네 셋은 당연히 같아, 안 같아? 얘도 같아, 안 같아? 당연히 같지. 이게 다 이등변이거든.
그래서 만약에 얘가 6분의 5파이라면 둘 나눠져 안 나눠져? 나눠지니까 한쪽은 12분의 5파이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clears throat> 그죠? 그러면 이 각도가 그냥 나오지. 왜 얘가 90도니까? 2분의 파이 빼기 12분의 5파이가 돼요. 그래서 얼마가 돼? 2, 6, 10이니까 12분의 파이가 나온다니까. 근데 얘는 얼마 나왔어? 18분의 파이가 나왔다니까. 오케이? 이상하잖아. 그지? 그러면 18분의 파이라는 얘기는 얘가 2등분이 뭐 한다는 얘기야? 안 됐다는 얘기죠. 그잖아. 그럼 이 각도가 달라져 안 달라져? 더 좁아지는 거잖아. 얘가 더 좁아지거나 더 넓어지거나, 더 좁아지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각도가 달라져 안 달라져? 여기도 각도가 얼마가 달라지는지 모르는 상황이 되니까. 그지? 근데 이렇게 보는 거죠. 얘가 30, 얘가 60도가 확실해. 그지? 다시 한번 그릴게요. 자꾸 그림이 복잡해지니까. 여기에 뭘 찍든 이렇게 될 거라니까. 그지? 그럼 얘는 몇 도? 30도. 아, 60도. 그죠? 그럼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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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서 얼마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60도 빼니까 300도가 돼요. 300도. 그죠? 300도면 아주 애매하다니까 이게. 근데 3시도에서 300도인데 요렇게 쪼개면 얘하고 얘하고 같고 얘하고 얘하고 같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등변이니까. 그지? 그러니까 360도, 300도의 절반. 얘네는 얘하고 얘하고 같고 얘하고 얘하고 같을 거란 얘기지. 그래서 두 배의 A 더하기 B가 무조건 300도야. 300도면 얼마야? 300도면 몇 분의 파이지? <clears throat> 180분의 파이 하니까. 3분의 5파이가 되네. 그지? 그래서 A 더하기 B는 뭐 얼마가 된다? 무조건. A 더하기는 무조건 6분의 5파이가 돼요.
맞죠? 그래서 얘네 둘이 이렇게 되는지 아니면 정가운데로 되는지. 정가운데는 뭐란 얘기야? 이러면 12분의 5파이가 되는데 이때가 제일 클 것 같거든. 그래서 12는 안 되는군요. 이 말이죠. 이렇게 될 때 이 면적이 제일 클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냐. 극대일 때니까. 그래서 부채꼴의 문제는 분명히 많이 다룹니다. 문제를 풀 때도 많이 해보고. 근데 이런 문제는 한 번쯤 챙겨 봐야 되는 문제죠. 그죠? 이렇게 해서 사각형을 만든다는 생각은 쉬운 생각이 아니란 말이야. 요게 A고, 요게 A고, 요게 B고, 요게 B고. 왜? 이등변이니까 당연히 밑변의 길이 다, 두 밑각이 다 똑같지. 근데 얘네 셋이 더해가지고 얼마가 돼요? 3분의 5파이. 300도가 되죠. 300도. 근데 어떻게 가든 간에 얘네 둘이 더한 건 요거 더한 거의 절반이잖아. 그러니까 얘네 둘이 더한 값이 항상 얼마가 나온다는 얘기야. 항상 6분의 5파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얘가 3분의 파이니까. 얘는 고정이잖아. 나머지 세 개 합쳐서 무조건 300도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이 각도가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뀌죠. 그죠? 그리고 이게 6분의 5파이가 되니까 얘하고 얘는 당연히 얼마가 돼? 둘이 더해서 6분의 파이가 돼야죠. 요 삼각형이니까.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을 한번 챙겨줄 부분이 있다. 이 말이죠. 부채꼴과 삼각형과 이 활꼴 내에서의 움직임에 대한 얘기니까 좋은 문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꼭 한번 됐죠? 응? 꼭 한번 챙겨줘야 될 문제. 아직 안 나왔다. 이 말이죠. 그래서 꼭 챙겨야 된다. 기출문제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나올 만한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자, 3번. <clears throat> y는 x 플러스 x분의 a인데 오른쪽 그림을 줬네. 편안하겠네. 접선과 x축 y 둘의 삼각형의 넓이다. 미분해야 되겠네. 얼마지? x제곱분의 a죠? 그러니까 x가 1이니까 1,1 플러스 a잖아, 지금. 좌표가. 1 넣으면 기울기가 y는 1-a 기울기고 x-1 플러스 1 플러스 a, 이게 접선의 방정식인데 자, x를 0으로 두면 어떻게 되니? X를 0으로 두면 삼각형만 그릴게요. 뭐 유리함수는 의미가 없잖아. 자, 0 넣으면 플러스 a 마이너스 1 플러스 a니까 2a가 되나? 2a. 자, y에 0을 넣으면 얘가 넘어갈래나? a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a 플러스 1. 그래서 x 마이너스 1은 a 마이너스 1분의 a 플러스 1. 그래서 x는 1 더하기 a 마이너스 1분의 a 플러스 1 마이너스 1 더하기 2 이래버릴까? 그러면 2 플러스 a 마이너스 1분의 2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래서 이런 눈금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면적은 2분의 1에 높이가 얼마고? 2a고 밑변이 2가 빠지나? 2가 빠지죠? 1 플러스 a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되죠. 이 면적에 뭘 구하라고? 최소값 2, 그지? 2a, 그죠? 1 플러스 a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되겠네. SA죠. 뭐 있나? 없나? 그냥 전개할까? 이렇게? 그리고 미분에 산술기하를 쓸 수도 없잖아. 2 제곱 2 2a 0. 그러면 이제 2 다 날려버리고 2a 2a 지워지네. 빼기 2가 되네. 빼기 2. 그지? 그러면 넘어가면 플러스 곱하면 a-1의 제곱은 1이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나오겠네. 그지? 그래서 a는 뭐가 나오고 0과 2가 나오네요. 그래서 0 대입하면 얼마예요? 빵이지. 말이 안 되잖아. 2 대입하면 4. 2 대입하면 2. 그래서 얼마다? 이거겠네. 아, 최소일 때 안 되잖아요. 아, 하나 나왔으면 그냥 그게 갑이에요. 뭐 오르락내리락 할 필요 없어. 무조건 그게 뭐가 돼? 저절로 최소가 되고 저절로 그게 최대가 된다니까.
아니, 구하는 게 저것밖에 없는데 최소값이니까 최소값이라 그러는 거고 최대값이니까 최대값이라 그런다고 하고 굳이 증가 감소까지 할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죠. 4번. <clears throat> 아, 그럼 이게 뭐 극대인데 극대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문제를 잘못 만들었지. <laughs> 그치? 그리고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면 돼? 국소는 구해지지도 않은데 <laughs> 극대 구해지는데 이걸 최소값이라고 하면 되겠냐고. 미친 새끼 아니야? 4번. <laughs> y는 2의 x. 위의 점 P와 원 위의 점 Q를 연결하는 선분 PQ 길이의 최소값이에요. 이것도 아주 골 때리는 문제 중에 하나니까 잘 기억을 해줘라. 반지름 1이면 얘가 1인데 원이 요렇게 있는 거죠. 2분의 1짜리. 아, 너무 조그맣게 그렸나? 얘가 1이야, 1. 얘가 2고, 얘가 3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1. 그래서 x-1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4분의 1과 y는 2의 x인데 <clears throat> PQ 길이의 최소값, 이때 PQ좌표거든요. 그럼 여기 P점이 있고 여기 Q점이 있을 테니까 무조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거서 얘를 뭐, 얘를 뭐, 그 둘이 뭐 할 때? 기울기가 서로 뭐 할 때? 그지? 그때가 제일 짧을 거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얘네는 수직이 아니야. 수직이죠. 그래야 저게 요 길이가 제일 뭐해? 요 길이가 제일 뭐해? 요 길이가 제일 짧은 길이 나온다. 이런 얘기잖아. 그래서 뭐를 하냐면 이제 P점의 좌표를 설정을 하죠. T, 2의 T. 그래서 미분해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접선의 방정식을 쓰고, 그리고 이 직선의 방정식이 바로 이 직선의 뭐야? 법선이죠. 그럼 2의 t분의 1, x-t 플러스 2의 t를 합니다. 근데 얘가 뭘 지나냐면 얘를 지나잖아. 1,0. 그죠? 그래서 0 넣고 1 넣으면 2의 t분의 얼마가 되니? T가 되죠. 이런 식이 나온다니까? 거의 골 때리는 식이죠. 있어?
1, 아, 잘못 넣었네. 1,0이잖아. 1을 넣어야지, 여기다가. 1을 넣어야죠. 그럼 2의 t분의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t 2의 t 이렇게 되죠. 계산하면 넘겨야지. 2의 t분의 t 빼기 1은 2의 t. 그래서 t 빼기 1은 2의 2t가 돼. 1,0을 넣으니까. 그지? 있니? 만족하는 거 있어? 이게 없다니까? 있어 이게? 계산이 틀렸나? t, 2의 t 미분하면 2의 t니까 2의 t 이게 접선이고 그거의 법선의 방정식 빼기 2의 t분의 1 x-2의 t. 그래서 1,0을 지나야 되죠. 1,0 1,0. 그죠? 그래서 1 놓고 0 놓은 거예요. 0 놓고 1 놓으니까.